대한민국 에너지 대전 개막식에 참석해주신 모든 분들께 주최 측을 대신해서 다시 한번 진심으로
석탄 발전과 원전이 줄어드는 자리는 신재생 에너지와 엘엔지 발전으로 대체해 나갈 계획으로 있습니다. 특히 신재생 에너지는 주민의 수용성 제고, 제도 개선 등을 통해서 발전 비중을 현행 육 점 육 퍼센트 수준에서 이천삼십 년에는 이십 퍼센트까지 높일 계획으로 있습니다. 앞으로 사 일간 개최될 이번 행사가 기업들에게는 새로운 시장 개척 성과의 계기가 되고 국민들에게는 에너지의 미래를 체험하는 자리가 되기를 기대합니다.
주십시오. 네, 이천십칠 대한민국 에너지 대전이 활짝 열렸습니다. 네, 함께하신 분들 여러분 큰 박수. 네. 저희 부산 관계자분께서 해주시겠습니다.
그리고 차관님, 지금 아마 저희 장관님도 센터를 방문해 주셨는데 지금 현재 이렇게.
꺼져 있는 상태에서는 육백, 육백 암페어인데 켜는 순간 이제 암페어 전류를 떨어뜨려 가지고 전기요금이 계산됩니다.
원전 하나 안 해도 돼. 에너지는 만드는 것도 중요하지만 생산된 에너지를 효율적으로 사용하는 것이 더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주식회사 애니홈스는 에너지를 효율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제품을 발명 개발하여 제품화하기 위해 이천십일 년 일월에 출범한 회사입니다.
주식회사 애니홈스는 이천십삼 년과 이천십육 년에 이어 삼 회차 참가하게 되었습니다. 이천십칠 년에 에너지 대전에 참가한 목적은 신제품을 소개하고 해외 바이어 초청을 통한 과테말라, 중국의 바이어와 수출 계약을 맺기 위해 참가하게 되었습니다. 전기를 사용하면 반드시 손실이 수반됩니다. 애니홈 로스제로는 손실을 줄여 전기를 효율적으로 사용하도록 하는 제품입니다. 아, 가정용에 이어 저압 일반용 지능형 세이버를 이번에 출시하게 되었습니다. 전기를 많이 사용하는 곳과 이십 킬로와트 이상의 영업장소에 크게 도움이 될 것입니다. 금년 새 정부는 탈원전을 선언했습니다. 전력 공급에 어려움이 생겨나고 합니다. 애니홈 세이버 로스제로는 고효율 전력 정책을 실현할 솔루션입니다. 무효 전력을 유효 전력화하여 가정 등 수용과 전기료를 줄여주면서 공급 여력을 가져갈 수 있습니다. 전 국민이 사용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 정부와 에너지를 관장하는 부처에 큰 협조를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